소년부 어묵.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수생각 매일 어묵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 환영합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하러 우리 친구들 어, 찾아왔는데 너무너무 환영하고요. 하나님 말씀 기대하면서 우리 기도하고 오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묵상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하루를 살아가게 하는 생명의 힘이 됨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내 뜻대로 살아가지 않게 해주시고 오늘 알려주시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은 십일월 오일 금요일 깨어나라 회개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인데요. 교회를 향한 칭찬과 훈계는 곧 나를 위한 칭찬과 훈계입니다. 성경은 오늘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입니다. 사데교회 지도자들에게 이렇게 써서 보내라. 아, 일곱 교회 중에서 오늘은 사데교회라는 교회에게 보내는 이야기군요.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진 분의 말씀이다. 나는 네 행위를 알고 있다. 사람들은 내가 살아있다고 하나 사실은 죽은 자와 다름없다. 사데교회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에요? 죽은 자와 다름없다라고 책망을 하고 계신 거죠. 깨어나라. 완전히 죽기 전에, 아직 완전히 죽진 않은 거예요. 아직 조금이라도 나는 힘이 있을 때에 회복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 자신을 일으켜 세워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왜냐하면 내 행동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지 않다. 왜 죽은 자라고 말하냐면 행동이 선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돌아오라고 말하고 있는 건데, 내가 받은 것과 들은 것을 기억하여 뉘우치고 순종하라. 회개하지 않고 내게 돌아오지 않으면 내가 도둑같이 너희를 찾아갈 것이다. 내가 생각하지도 못할 때에 네게 갈 것이다. 그러나 여기 반전이 있어요. 죄악에 물들지 않고 깨끗하게 살아가는 자들이 몇 사람 남아있다. 다 이렇게 죽어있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흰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닐 것이다. 흰옷이란 게 무슨 뜻이에요? 거룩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과 거룩한 자니까 함께 할 수 있어요. 그럴 만한 자격이 있는 거죠. 승리하는 자는 그들처럼 흰옷을 입을 것이며 나는 생명책에 그의 이름을 지우지 않고 아버지와 천사들 앞에서 내게 속한 자라고 분명히 말할 것이다. 어떤 사람이요? 죄에 물들지 않고 깨끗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이죠. 귀 있는 자는 그러니까 성령께서 교회에 하시는 말씀을 잘 들어라. 어떤 말씀이에요? 결국은 깨어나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뉘우치고 순종하라는 말씀을 오늘 어, 주님께서 전해주고 계십니다. 근데 말씀 한번 읽었으니까요. 화면 잠시 멈추고 두 번 더 말씀 읽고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관찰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데교회 지도자들에게 따끔하게 충고하고 있어요. 아래 빈칸을 채워보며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해 보세요. 완전히 죽기 전에 뭐하라 그랬나요? 이 절에 보면은 깨어나라 라고 여기 써있죠.
깨어나라. 아직 조금이라도 남은 힘이 있을 때에 내 자신을 일으켜 세워라. 내 행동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지 않다. 내가 받은 것들과 들은 것들을 기억하며, 그 다음 뭐라고 말씀하셨었죠? 기억하며 뉘우치고 순종하라 라고 이, 이야기하고 있죠. 뭐라고요? 뉘우치고, 뉘우치고 아까 뭐였었죠? 순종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순종하라. 자, 이어서 호기심 가득 생각하기입니다. 사데교회는 살아있다고 하지만 사실은 죽은 자와 다름없었어요. 그 이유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믿음의 행동이 없었기 때문이죠. 습관적으로 예배는 드리고 있었지만 마음을 다해 드리는 진정한 예배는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이들 향해 깨어나라, 회개하라고 말씀하세요. 나의 예배의 모습을 돌아보며 어떻게 하면 더 아름다운 예배를 드릴 수 있을지 예배의 순서를 하나씩 생각해보며 예배를 준비해보세요. 자, 여러분, 살아있는 사람과 죽어있는 사람의 가장 큰 차이가 뭘까요? 뭐 차이가 많이 있겠지만 가장 두드러지는 차이는 그 사람이 움-, 살아서 움직일 수 있는가 아니면 움직일 수 없는가, 이 두 가지가 살아있는 사람과 죽어있는 사람의 가장 큰 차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책망하는 말들이 많이 나오죠. 하나님께서 사데 교회라는 일곱 개의 교회 중에 한 가지 하나의 교회를 책망하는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어떻게 책망하시나요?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 같대요? 사실은 사는 사람 같은데 사람들은 너보고 살아, 살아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죽은 자나 다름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이 절에 나오죠. 내 행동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지가 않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어있다라고 말하는 이유가 뭐냐면 믿음이 있는데 행동하는 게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있으면 선한 행동이 삶에서 튀어나와야 되는데 그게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겉으로 보면 움직이니까 살아있는 사람 같아 보이지만 그 영적으로는 완전히 죽어있는 사람 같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야기하는 거죠. 깨어나라, 회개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 스스로를 점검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영적으로 살아있는 상태인가요? 영적으로 깨어있고 살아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에 주신 생각과 우리 마음에 주신 성령님의 감동함들이 우리 삶으로 드러나고 있나요? 이게 없다면요, 우리는 영적으로 죽어있는 상태와 같은 거예요. 몸이 움직인다고 그냥 단순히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어떻게, 어떤 상태일 때 살아있는 사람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에, 우리 마음에 주시는 말씀이 우리 삶에서 튀어나올 때, 그때 우리는 영적으로 살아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영적으로 살아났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에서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깨어나라, 정신 차려라, 우리가 깨어났으면 좋겠는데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정신 차리고 깨어날 수 있을까요? 목사님이 한 가지 방법을 제안합니다. 바로 예배를 회복하는 거예요. 우리가 정신 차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어, 좋은 방법이 뭔지 아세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온전히 마음 열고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 혼자 생각하면서는요, 우리 혼자 스스로 결단해서는요, 우리가 도무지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깨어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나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될 게 있는데 그게 바로 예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 앞에서 바른 예배를 드리기로 다시 한번 결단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마침 내일 모레가 주일이잖아요. 내일 예배 때는 우리가 예배 시작 전부터 예배를 마음 다해서 준비를 하고, 찬양 부를 때는 그 찬양, 찬양 가사 하나하나가 그냥 노래 부르는 게 아니라 마음의 진정한 고백으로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말씀 드릴 때는 그냥 목사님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냥 영상에 나오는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네 하나님 제가 그 말씀대로 살겠습니다라고 결단하면서 그 말씀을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등불 따라 행동하기는 우리의 예배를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함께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더 좋은 예배, 바른 예배를 드림으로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날 수 있을지 고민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등불 따라 행동하기입니다. 나의 예배의 모습을 돌아보며 어떤 마음과 어떤 자세로 하나님을 예배하면 좋을지 생각해 보세요. 예배가 시작되기 전에 여러분 어떻게 예배를 준비하나요? 우리 온라인이든 현장에서든지 예배 시작하기 전에 잠잠히 기도하는 시간이 있죠. 그래서 기도로 준비. 단순히 눈만 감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때 어, 기도로 뭘 준비하냐면 우리 첫 번째 예배는 우리가 뭔가를 받는 시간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온전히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올려드리도록, 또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찬양할 때는 어떻게 찬양하는 게 바른 예배일까요? 찬양이라는 건 우리 마음으로 하나님을 높이는 거잖아요. 마음이 없으면 찬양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가사에 집중하며 마음을 담아 찬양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그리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큰 소리로 찬양하고 율동하면서 찬양하고 우리 어, 가사에 집중하면서 찬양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기도할 때, 우리 대표 기도할 때 다른 사람 기도하는 거 눈 감고 그냥 가만히 있거나 멍 때리고 있을 때 되게 많죠. 솔직히 많죠. 맞아요. 그러기가 쉬워요. 그런데 기도할 때는 말 그대로 대표로 기도하는 거잖아요. 우리의 마음을 대표로 우리 다른 친구들이 기도하는 거니까 우리도 그, 어, 그 기도의 문장에 마음을 담아서 한 마음으로 같이 기도의 마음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말씀 들을 때는 어떻게 들어야 될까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하고 귀담아 듣고 어, 하나님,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순종하겠다라는 다짐도 그 안에 있어야겠죠. 주기도문을 할 때는 어떤 마음으로 기도를 해야 될까요? 말 그대로 기도문이잖아요. 그 기도의 내용을 생각하면서 기도해야 되고요. 또 예배가 끝날 때 하는 기도니까 하나님께 한 주를 말씀대로 살도록 말씀대로 살도록 어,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내일 모레 진행될 예배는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림으로 음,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살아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마지막에 있는 감사 제목 세 가지 잊지 말고 기록해 보세요. 그럼 우린 내일 다시 만날게요. 안녕!